인생이 힘들고 내가 원하는 방향이 아니라 자꾸 산으로 간다고 느껴지신 적 있나요? 요즘 부부관계를 다루는 예능이 참 많죠. 예를 들어 이혼숙려 캠프 같은 프로그램 말이에요. 보면 출연하는 부부들은 사실 누구보다 간절히 행복하고 평온한 가정을 원합니다. 하지만 그들의 일상을 들여다보면 하루도 빠짐없이 난 너 때문에 너무 불행하다 말하며 서로를 향해 이혼을 쏟아놓고 입에 담지도 못할 욕설과 원망으로 하루를 근근히 버텨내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결국 그들이 매일 심은 절망적인 감정이 다시 그들의 삶을 집어삼켜서 정말로 너 때문에 불행한 인생을 살고 있는 셈이죠. 그런데 이런 구조는 TV 속에서만 벌어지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 일상 속에서도 그대로 나타납니다. 다만 우리도 그들처럼 자각하지 못하고 자꾸만 부정적인 카르마가 나를 집어삼키게 만드는 주문을 수시로 외우며 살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는 과거 동전의 히트를 쳤던 시크릿이 대중화한 끌어당김의 법칙과 많이 겹쳐 보여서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실상 이는 초점과 출발점이 조금 다릅니다. 조금 더 명확히 구분하자면 카르마는 철저히 원인과 결과라는 인과적 구조를 바탕으로 합니다. 감정, 행위, 모든 것은 뿌린 대로 거둔다는 의미죠. 이에 반해 끌어당김의 법칙은 마음의 초점과 상상력이 현실을 만든다는 자기개발적 해석입니다. 카르마가 인과적 구조라면 끌어당김의 법칙은 의식적 창조인 셈이죠. 다시 말해 감정과 마음이 현실을 만든다는 큰 의미에서 개념은 겹쳐 보일 수 있지만 끌어당김의 법칙은 현재의 내 마음이 미래를 당겨온다고 말하는 셈이고, 카르마는 과거의 씨앗이 현재를 만든다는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이 영상에서는 철저히 카르마에 대해 심리학적, 철학적으로 접근해 보려 합니다. 또한 전통적 개념의 해석 안에서 부정적 카르마를 덮으려면 좋은 행동, 감사, 베품으로 긍정적 카르마를 쌓으라는 업보상쇄 개념의 도덕적, 종교적 관점으로 이야기하기보다는 심리학적 관점과 비교하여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먼저 심리학적으로 설명이 가능한 전통적 개념부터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심리학에서도 긍정적 행동을 하라는 권고가 있지만 그 본질은 행위가 아니라 감정과 태도의 전환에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전통적 개념의 감사하기는 실제 긍정심리학에서 연구된 감사훈련과 연결되는 방법인데요. 감사를 실천하면 행복도가 올라가고 부정적 감정이 줄어든다는 근거가 있습니다. 때문에 단순히 좋은 카르마를 쌓아라가 아니라 감사라는 감정 상태가 나의 지각과 행동 패턴을 바꿈으로써 현실 경험도 바뀌는 구조인 것이죠. 초월적인 전통적 개념의 업보상쇄가 심리학적으로는 감정의 전환으로 설명되는 겁니다. 정리하자면 전통 불교에서 말하는 자비행, 선행은 미국의 심리학자 마틴 셀리그만과 바바라 프레드릭슨의 긍정심리학 연구에서 입증된 감사훈련, 친절 실천처럼 실제로 우울감을 감소시키고 행복감을 증가시키는 효과와 연결됩니다. 즉 긍정감정 루프를 강화하는 방법으로 해석할 수 있는 것이죠. 뿐만 아닙니다. 감정과 의도가 현실을 만든다는 개념은 자기충족적 예언과 같은 구조에 있습니다. 나는 실패할 거다라고 믿으면 그 불안이 행동을 위축시키고 실제 실패 확률이 올라가며 현실화된다는 것인데요. 이는 카르마에서는 무의식적 패턴이고 심리학에서는 인지 행동 패턴으로 연결됩니다. 또한 감정의 누적이 반복되는 삶의 패턴을 만든다는 개념은 인지행동 치료에서 말하는 부정적 자동사고 루프와도 유사합니다. 즉 카르마적 루프는 인지행동치료의 사고, 행동, 결과 고리와 겹쳐 보입니다. 그럼 반대로 심리학적 관점에서 전통적 카르마 개념에 인정하기 어려운 지점은 무엇일까요? 크게 세 가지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째, 전생과 윤회적 인과. 불교와 힌두교, 전통적 개념에선 전생의 행위가 이번 생의 운명을 결정한다고 말하지만 심리학에서는 전생과 윤회는 실증이 불가하므로 과학적으로 검증이 어렵습니다. 다만 이를 대신해 가정 환경이나 트라우마 같은 과거 경험이 현재 패턴을 만든다로 치환은 가능합니다. 둘째, 카르마의 절대적 우주법칙. 전통적 개념에서는 무슨 일이든 뿌린 대로 반드시 되돌아온다는 형태의 절대성을 띱니다. 하지만 심리학에서는 확률적, 맥락적으로 설명을 선호하기 때문에 모든 사건을 인과로 환원한다는 전통적 개념은 과학적으로 검증이 어렵습니다. 셋째, 타인을 향한 벌과 보상으로서의 카르마. 종교적 관점에선 나쁜 짓을 하면 초월적 존재에게 벌을 받는다고 보지만 심리학 관점에서는 나쁜 행동의 결과가 사회적 관계의 붕괴, 자기파괴적 감정의 강화로 설명됩니다. 이 결과값을 신과 우주의 벌이라 해석할 수도 있겠지만 직접적으로 연결하기엔 거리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더 근본적으로 카르마란 정확히 뭘까요? 카르마의 어원은 산스크리트어로 행위, 행동을 뜻합니다. 하지만 불교나 힌두교에서 말하는 카르마는 단순히 어떤 행동이 아닙니다. 의도와 감정이 실린 행위를 말하죠. 많은 사람들이 카르마를 오해합니다. 전생에 죄를 지어서 이번 생에 벌 받는다, 이렇게 이해하는 경우가 많죠. 물론 전통적 불교 해석에서는 그런 요소가 분명히 있지만 그게 전부는 아닙니다. 좀 더 본질적으로 말하면 카르마는 내가 품은 의도와 감정이 현실을 반복적으로 만들어내는 구조입니다. 즉 초자연적 벌이나 심판이 아니라 내가 어떤 감정을 품고 반복하느냐가 내 인생을 설계한다는 것이죠. 이건 종교적 교리에서만 이야기되는 게 아닙니다. 종교인을 포함한 철학자, 심리학자들이 모두 같은 메시지를 다른 언어로 전해왔습니다. 공자는 복수의 길을 떠나기 전에 두 개의 무덤을 파라라고 말했습니다. 남을 향한 악의가 결국 나에게도 돌아온다는 뜻이죠. 붓다는 법구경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마음이 모든 것을 앞서가고 마음이 모든 것을 만든다. 악한 생각을 품으면 고통이 따르고 선한 생각을 품으면 행복이 따른다. 생각과 감정이 현실을 창조한다는 말입니다. 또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법륜스님도 자주 이야기합니다. 과거의 행위가 현재를 만들고 현재의 행위가 미래를 만든다. 그러니 지금 이 순간의 선택이 곧 내 미래다. 카르마는 과거와 현재, 미래를 이어주는 고리라는 말이죠. 성경 갈라디아서에서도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사람은 뿌린 대로 거둔다. 미국의 심리학자 웨인 다이어는 이렇게 말했죠. 사람들이 당신을 대하는 것이 그들의 카르마라면 당신이 반응하는 것도 당신의 카르마다. 결국 말은 다 달라도 결론은 똑같습니다. 내가 품은 감정과 의도가 반드시 내 삶으로 되돌아온다는 것이죠. 이런 메시지는 현대의 저자들에게도 반복됩니다. 일본 변호사 니시나카 스토무의 운을 읽는 변호사라는 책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도덕적 과실을 깨닫고 은혜에 감사하고 다투지 않는 삶을 살면 불운은 사라지고 행운으로 바뀐다. 스티븐 코비의 성공하는 사람의 7가지 습관에서는 이런 문장도 나옵니다. 자극과 반응 사이에는 선택이 있다. 즉 감정에 끌려가는 대신 내가 반응을 선택하는 순간 미래는 달라진다는 뜻이죠. 이건 곧 카르마의 고리를 바꾸는 선택과 같습니다. 제임스 클리어의 아주 작은 습관의 힘에서는 이렇게도 말합니다. 작은 습관이 쌓여 큰 결과를 만든다. 감정도 습관이 되고 습관은 성격이 되고 성격은 운명이 됩니다. 카르마가 작동하는 방식과 완전히 일치하죠. 즉 동양의 철학에서 말하는 카르마와 현대 자기계발서의 메시지는 결국 하나로 만납니다. 내가 반복하는 감정과 행동이 결국 나의 현실을 만든다는 것이죠. 카르마는 개인의 하루만이 아니라 정치와 역사 속에서도 반복됩니다. 정치를 보세요. 한쪽 세력이 권력을 잡고 상대를 무시하면 얼마 못 가 정권은 반드시 반대 세력이 권력을 잡아 상대를 몰아냅니다. 마치 거대한 진자가 좌우로 오가듯 감정과 권력의 카르마는 멈추지 않습니다. 역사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1차 세계대전 이후 독일은 굴욕과 빈곤 속에서 증오가 쌓였습니다. 그 감정은 히틀러라는 지도자를 낳아 2차 세계대전이라는 비극을 불러왔습니다. 억눌린 감정은 결코 사라지지 않고 반드시 되돌아옵니다. 프랑스혁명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유와 평등을 외쳤지만 증오와 복수심으로 가득 차있던 민중은 결국 피해 숙청과 테러를 반복했습니다. 귀족을 끌어내린 그 자리에 또 다른 독재자가 들어섰죠. 냉전시대도 같습니다. 강대국 사이의 불신과 두려움은 끝없는 무기 경쟁으로 이어졌고 세계를 반으로 갈라 수십 년간 긴장을 반복하게 했습니다. 이처럼 카르마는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집단과 인류 전체를 지배하는 거대한 패턴의 현상입니다. 그렇다면 질문이 생깁니다. 우리는 어떻게 이 무서운 카르마의 고리를 끊을 수 있을까요? 첫째, 감정을 인식하는 겁니다. 분노, 두려움, 불안, 이 감정이 올라왔다는 사실을 자각하는 순간 루프는 절반쯤 끊깁니다. 대부분은 무의식적으로 반응하면서 새로운 씨앗을 심기 때문이죠. 둘째, 흘려보내는 겁니다. 용서, 내려놓기, 무심함. 감정을 붙잡으면 반드시 되돌아오고 흘려보내면 더 이상 카르마는 연료를 공급받지 못합니다. 셋째, 반응하지 않는 훈련입니다. 내가 지금 감정에 끌려가고 있다는 걸 알아차린 뒤 그 자리를 멈추는 겁니다. 호흡을 깊게 하거나 눈을 잠시 감고 스스로를 관찰하는 것도 방법이 되죠. 이런 작은 멈춤이 카르마의 고리를 끊는 가장 직접적이고 선행되어야 하는 방법입니다. 그런데 카르마는 단순히 피해야만 하는 족쇄가 아닙니다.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도구가 될 수도 있죠. 첫 번째는 자기분화입니다. 가족치료의 창시자인 보웬은 자기분화란 내 감정과 내 생각을 분리해서 바라보는 힘이라고 말했습니다. 이게 안 되면 감정에 휩쓸려서 무의식적인 반응을 반복하게 되죠. 예를 들어 직장에서 상사가 화를 내면 그 기운을 그대로 집에 가져가서 가족에게 또 화를 내게 되는 것. 이게 바로 자기분화가 안 된 상태이고 동시에 카르마적 반복입니다. 그런데 자기분화를 훈련하면 다릅니다. 감정과 생각을 분리해 보게 되니까 불필요한 분노의 고리를 끊을 수 있고 그만큼 관계가 더 평온하고 안정적으로 바뀝니다. 즉 자기분화는 나쁜 카르마를 끊는 동시에 신뢰와 평화를 심는 좋은 카르마로 이어집니다. 둘째는 자기충족적 예언입니다. 사회학자 로버트 머튼은 이렇게 설명했죠. 난 안 돼, 난 불행해 라고 믿으면 그 믿음이 행동을 바꾸고 결국 현실이 그 믿음을 증명하게 됩니다.
즉, 내가 품은 감정과 의도가 반드시 현실로 되돌아온다는 것. 그러니까 반대로 나는 해낼 수 있다, 행복할 수 있다는 믿음을 심으면 행동도 자신감 있게 바뀌고 결국 성취와 만족이라는 결과가 따라옵니다. 부정적 예언이 자기 자신을 무너뜨리듯 긍정적 예언은 자기 자신을 성장시키는 좋은 카르마로 이어집니다. 셋째는 긍정정서의 확장과 축적 이론입니다. 심리학자 바바라 프레드릭스는 긍정적인 감정이 단순한 기분이 아니라 사고와 행동의 폭을 넓히고 더 많은 자원을 쌓게 한다고 말했습니다. 즉, 감사, 기쁨 같은 감정을 먼저 선택하면 삶 전체가 선순환 루프로 바뀌는 것이죠. 작은 감사 하나가 새로운 기회로 이어지고 기쁨의 태도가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더 끌어올립니다. 결국 내가 심은 긍정적 감정이 새로운 가능성과 풍요로움이라는 현실로 돌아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감정을 억누르는 게 아니라 감정을 다루는 훈련입니다. 하루 동안의 감정을 기록하는 ritual note, 복잡한 감정을 그림으로 표현하는 감정 시각화, 나만의 공간에서 내가 지금 무엇을 느끼고 있고 그 원인은 무엇이며 해결책은 무엇인지 점검하는 감정 루틴, 이런 작은 습관들은 단순한 기록이 아니라 내 감정을 붙잡아 의식적으로 다루게 하고 결국 좋은 카르마가 쌓이도록 돕습니다. 정리해보겠습니다. 카르마는 우리를 얽매는 족쇄가 될 수도 있고 우리가 활용을 하면 원하는 현실을 만드는 도구가 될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건 단순히 착하게 살자가 아닙니다. 내가 어떤 감정을 품고 반복하느냐, 그 감정이 바로 내 삶의 구조를 만듭니다. 카르마는 선악의 문제가 아니라 감정과 의도의 누적이 인생을 결정하는 구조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할 일은 단순합니다. 내 감정을 인식하고 흘려보내고 새로운 감정 루프를 의도적으로 선택하는 것. 이걸 반복하는 순간 우리는 카르마에 휘둘리는 존재가 아니라 카르마를 다루는 창조자가 됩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정연구소 빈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